가슴 수술했잖아. 막 뭐 후회하진 않아?
가슴 작을 때랑 클 때랑 차원이 달라.
후원이? 아 근데 구라가 아니라 진짜 가슴 컸을 때가 후원이 더 많아?
아니, 작을 때가. <laughs> 작을 때가
누구야? 근데 심자몬 잠시만. 너 왜 이렇게 뭐가 많이 달라졌냐? 내가
가슴이 달라진 거야, 살이 찐 거야, 아니면 둘 다야?
거기에 머리까지 됐어. 세 개야. <laughs> 나 궁금한 것 좀 몇 개 물어봐도 돼?
근데
너가 살이 좀 쪘거든 진짜로. <laughs> 근데 그게 수술에 대한 뭔가 효과가 있었던 거야? 아니면 최근에 뭐 감정에 대해서 있었던 거야? 뭐야?
일단은 첫 번째로 수술을 하면 운동을 못 해. 그리고 두 번째는 약이 엄청 세거든요? 밥을 삼시세끼 꼬박꼬박 잘 처먹어야 되는데 너무 잘 처먹어가지고 나 육십이 킬로그램까지 쪘어.
음... 몇 킬로, 몇 킬로 쪘어?
육십이 킬로그램까지 쪘어.
육십이 킬로? 근데 지금 너 보면 말 아낄게요.
야, 니도 한국 왔을 때 나처럼 쪘어! 도저히 안 해.
너만큼은 아니야 돼지라.
나 그래도 가슴이라도 얻었잖아, 나는.
아, 내가 고추에다가 팔 킬로그램 갔을지 네가 어떻게 알아? 아니 근데 내가 묻고 싶은 건 그거야.
지랄.
어, 얘가 연락이 와서 오빠 나 내일 가슴 수술해 이제 거 기억나? 진짜 그만큼 네가 급발진으로 가슴 수술했잖아. 막 뭐 후회하진 않아?
그걸 왜? 진작할걸. 야, 니가 니 지금 고추 삼십 센티미터 키울 수 있다 그러면 키울 거야, 안 키울 거야?
난 지금도 충분히 커서 괜찮은데?
너 기억 안 나? 나 나랑 예전에 술합방 했을 때 니가 가슴 움푹 들어가서 거기에 물 담으면 들어갈 것 같다고.
응.
그래서 아, 할까 말까 고민 존나 했어, 그때부터.
그랬니? 난 근데 너한테 솔직하게 얘기해주지 않았어? 심자몬의 가슴 큰 거는 약간의 단점이 있을 수도 있다 하고, 약간 마른 뼈다귀에 타투가 가득 찬 심자몬의 매력도 있다 하면 지금 좀 통통하게 살이 찐 심자몬도 분명히 매력이 있다고 난 생각하는 편이야.
아니, 나 근데 그렇게 많이 티가 나? 그 뭐지, 미미짱 알아? 미미짱이 자영아 너는 진짜 이뻤는데 살찌니까 존나 못생겨졌다 이랬어.
근데 결이 형한테 그 얘기 듣고 무슨 생각이 들었어? 솔직하게 얘기하는 걸 상처를 받진 않아?
안 봤지? 응.
못생겨지긴 했어. 저 물 좀 가지고 올게요 화장실이랑!
가슴 작을 때랑 클 때랑 차원이 달라.
후원이 달라? 후원이? 아 근데 구라가 아니라 진짜 가슴 컸을 때가 후원이 더 많아?
아니, 작을 때가. <laughs> 작을 때가 소원이 더 많아. 돈보다 시청자 수를 좀 더 많이 신경 썼던 사람이잖아, 내가?
아 존나 쓸데없어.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거는 가슴 큰 게 오히려 더 낫던데? 이러고 있잖아? 그럼 그냥 시청자 수 계속 올라.
아 시청자 수가 오르면 뭐해, 채팅을 안 치는데!
채팅은 쳐!
중국이랑 아르헨티나에서 시청자 존나 들어와가지고 어 심자 뷰티풀 이지랄하고 채팅 안 치잖아.
너 로복이랑 친하냐?
안 친해.
근데 진짜 니 지금 거실에 있어?
아니, 왜? 어, 진짜 있는데?
아니 나랑 친한 사람은 없어?
어, 누, 어.
아이 그러면 까비.
그 내가 그래서 그나마 로보 오빠 아니야 물어본 거잖아.
몰라. 나 로복님하고도 하나도 안 친해. 실제로 본 적도 없어.
어, 그래? 지금 인사할래?
어. 이게 랜선으로 인사하는 거랑 실제로 만나서 술 한잔 하는 거랑 좀 느낌이 다르단 말이야. 아니야 아니야! 로복님 데리고 와봐. 인사 한번 하자.
아, 그래. 야, 로보!
아니 근데 인방계 역사에다가 큰 형님이신데, 아 심자몬이 좀 좀
야, 로복은 너 한 번 봤다는데?
본 적 없는데요?
그 저는 술자리에서 한번 뵀는데
아니 로복님 안녕하세요. 근데 어디서 뵀는데요 그러면 정확히?
아니 로복님 안녕하세요. 근데 어디서 뵀는데요? 그러면 정확히.
어딘지는 잘 모르겠는데 누구 생일이 아니면은 뭔 파티였어요.
본 적 없어요. 본 적 없어요 저희 로복님.
안녕하세요. 거기서 이제 스쳐 지나가듯 봤어요.
아이 소개도 안 했잖아요 저희
뭐야?
공파리파입니다 이러시길래 어 제가 팬입니다 이러고 아 감사합니다 이러고 그냥 갔어요.
서로. 아 거짓말하지 마세요. 어딘지 기억도 안 나신다면서요. 왜냐면 로복님, 아 왜냐면 제가 로복님 팬이라서 제가 로복님을 봤으면 방송에서 무조건 썰을 풀어요.
제가 꼭 만나볼게.
봐봐, 어디서 뵀는데요?
그건 기억이 안 나요. 저는 술 마시면 잘 기억을 못해요.
거봐요, 기억도 안 나면서 왜 거짓말하세요?
짠이나 해.
로복님 일단 짠 한잔 하시겠습니까?
짠 마시죠.
형님 진짜 팬이에요.
예.
반갑습니다.
예, 아, 예.
네.
감사합니다.
진짜 저 인사, 저 인사만 하고 싶어가지고 형님.
한 더 하자. 무릎을 왜 꿇어, 나!
야, 너 같은 X 로복님이랑 다르냐?
다음에 봬요.
다음에 배우님! 로복님은 우리에 비하면 여기야. <laughs> 진짜 대대 선배님이야. <laughs> 진짜 님들 인정해요 안 해요? 거기 근데 로복 형님 말고는 누구 계시는데? 혹시 혹시 예쁘신 분은 없니?
한 분 왔어.
어, 그러면 인사만 한번 하면 안 될까? 아, 준비 자세만 하고.
기다려봐. 기다려봐.
음.
어.
아, 아 여보세요?
아, 아, 여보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아, 뭐, 누, 누구, 누구세요, 혹시?
아, 안녕하세요. 어, 누구?
저는 트위치 탁구 스트리머 건담이라고 합니다.
너, 아, 누구야? 안녕하세요. 저는 그 스트리머 공파리파라고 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그 스트리머 공파리파.
아, 저, 저 누군지 모르세요, 혹시?
<laughs> 네, 죄송합니다.
아, 아니, 죄송할 게 없죠.
아, 아니, 죄송할 게 없죠.
왜냐면 지금부터 천천히 알아갈 우리의 이제 시간이
왜냐면 지금 천천히 알아갈 우리의 이제 시,
아, 아, 앞으로, 아,
늘어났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니까. 아, 건, 건담 씨는 그러면 어떤 방송 하세요, 혹시?
어, 건, 건남 씨는 그러면 어떤 방,
아, 저 뭐 그냥 게임도 하고, 그냥
아, 뭐, 무슨,
무슨 게임?
최근에 이제 호그와트 레거시 하고 있어요.
아이고, 그거 안 그래도 트위치에서 대히트를 치는 진짜 명게임이라고 할 수 있죠.
아이고, 그거 안 그래도 트위치에서 대히트를 치는 진짜 명,
대화할 때는 그딴 거 왜 하냐며.
알바노 나. 아이고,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저희 뭐, 뭐 이렇게 이야기를 나눈다던가.
아, 지금 이런, 이런, 이런 분위기.
아, 이런 분위기가 아니라, 왜냐면 심자몬 같은
어, 이만.
꺼져, 꺼져. 네, 들어가세요.
경우에는
네, 감사합니다.
아씨, 왜 보냈어?
보내야지. 그럼 놀고 있는데 내가 데리고 왔잖아.
아, 아 너가 가면 되잖아. 아니 그분을 안 치고 네가 놀러 가면 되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아, 음.
아, 잠시만.
자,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그 스트리머 겸 유튜버 공파리파라고 합니다.
네, 영, 영상 매우 자주 재밌게 보고 있어요, 항상.
아, 혹시 제가 누군지 아세요?
네, 공파님 너무 잘 알죠?
아, 아, 네. 그럼 저도 네로님을 알거든요.
어, 에? 진짜요?
아, 왜냐면 쇼츠라던가 아니면 이런 부분에 인스타 릴스라던가 이런 부분도 굉장히 많이 나타나기 때문에 당연히 알죠.
아, 아, 심자몬,
아, 영광입니다. 이렇게 볼, 아, 이렇게 볼 줄은 진짜 영광입니다.
아, 저, 저야, 저야말로 진짜, 아, 너무, 너무, 너무.
아니요, 아니요. 제가 더 영광이죠. 아, 근데 왜냐면은
알고, 알고 계신다는데요? <laughs>
아니, 왜 알고 있냐고!
아니, 왜냐면 이런 쇼츠라던가 유튜브에서 다 많이 보.
아니, 공파 미친놈이가 왜 알고 있지?
아니, 네로님을 왜 붙여놔!
여자 소개시켜달라며, 씨발놈아.
저게 여자냐고!
진짜 여자 데리고 올게. 공파야, 임산부인데 괜찮아?
아니, 배가 사 개월 정도 되셨나? 아, 육 개월 되셨구나. 아, 근데 자모나 내가 그 임산부는 조금
데리고 왔잖아. 또 뭐가 문제야?
야, 씨뽀 된 거구나.
네.
그럼 형님, 제가 다른 의도가 있는 건 아니고요.
근데 저
여성분 그 자리에 없었나 싶어서.
세 분 정도 계시긴 하거든요?
네!
자모님 지금 담배 피러 왔어요. <laughs> 어, 잠깐, 지금 다 난입하고 있어.
네네네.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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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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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아, 예, 저기, 아, 여기 지금 여성분 호출하셔가지고.
아이고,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혹시 제 목소리 들리세요 혹시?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그 스트리머 겸 유튜버 공파리파라고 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심자몬이랑 다들 뭐 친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어떻게 알고 지내게 된 거예요?
전 소면인데요.
소면, 소면. 그냥 잠깐만 나가주실래요?
아, 심자몬 꺼져!
아,
건담님 빼고! 아니, 건담님 어디, 어디 가시고 네가 왜 여기 있어?
제가 건담이에요.
건담이 아니라 디셉티콘이겠지 씨.
건담님 보디가드님 개빡쳤는데.
아이고, 저 화장실만 다녀올게입니다. 아유. 아유.
왜, 왜 화장실로 갔어요?
아, 저 오줌 마려워가지고요.
다시 불러드려요, 건담님?
누구를요?
건담님 다시 불러드려요?
아, 저는 자영씨로도 충분히 이제 술먹방을 재밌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이 생겼어요.
어, 왜요? 저는 불러드리고 싶은데?
아니, 거기 왜냐면 삼겹살 스미스님도 같이 있더라고요. 아, 그 샘 스미스, 햄 스미스는 봤는데 삼겹살 스미스는 처음 봤거든요. 아, 아이고. 야, 나 우유가 없어가지고 가지고 올게. <laughs> 미안해.
자기야 나 불렀어? 자기야! 자기야 나 불렀어?
아유, 오줌 마렵다.
<laughs> 자기야 어디가?
아유, 아유, 아이고, 방광이 제가 좀. 아이고, 여러분, 제가 이제 방광이 좀 작아져가지고.
자기야 나 불렀냐니까?
아, 이게 아유, 오줌이 똥마려서 이게 좀 아, 요즘 장이 안 좋아서 이
<laughs>
왜?
이젠 다신 건담을 찾지 마라.
왜 오빠가.
건담이 뭐죠? 어, 그
야, 근데 벌써 세 시 반이야. 나 뒤질 것 같아.
자러 가, 자, 자영아.
어, 그래. 너도 상처 많이 받았을 텐데 이제 여기까지만 할까?
나는 더 마실 건데?
집 부를까?
아니야, 아니야, 자영아.
<laughs> 왜?
난 이제 너처럼 말이 통하는 대상이랑 이제 이야기를 나누면서 근황 이야기도 하면서 그런 식으로 술을 마시는 거 굉장히 좋아해. 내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낯가리는 사람들하고 이야기를 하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술을 마시는 거에 대해서 좀 더 의미를 가지려고 하는 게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는 편이지.
네, 자, 여러분 여기까지였고요. 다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고- 저도 이제 좀 정리 좀 하고 좀 즐겨다 와야 되기 때문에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예, 심자몬 시청자분들.
Show you. Oh no.